찍어, 찍어. 찍었어요.
음. 네. 우와. 감사합니다. 음, 너무 맛있는데? 가지도 있다. 음. 가지 뜨거울 것 같은데? 거부.
가지 개 뜨겁다.
오. 어, 뭐야? 어.
예. 가지 조심해야 돼. 가지 안에가 뜨겁잖아.
우와. 응, 이거밖에 맛있을 것 같아. 음. 알았어.
세상에 이게 좀
버섯. 음, 버섯이구나.
이게 저게 왜 버섯이지?
아니면 앞에 게 버섯인가? 빨간 거?
그거 무말랭이 누가 봐도 무말랭이 아니야?
<laughs> 몰라.
왜 무슨 버섯이에요?
목이버섯. 음?
진짜 목이버섯이에요?
예, 예. 우와.
버섯, 목이버섯?
맛있어요.
아, 너무 귀여워.
어, 귀여워.
아, 못 주는데?
스타요? 스테, 어? 아. 아, 팬 이름인데?
스테이야?
팬덤?
너 어떻게 팬더?
스테이크.
너.
스테이. <laughs> 너무 맛있다. 음.
양꼬치 안 먹어?
안, 안 좋아해.
나도 못 먹잖아. 없어서.
너무 머리 넣어서 못 사. 행복한 금요일이구만. 안 기다리고 먹으면 더 맛있어.
음.
어, 깜짝아.
어, 깜짝아. <laughs>
당신 끝났어요, 맥주?
먹고 있는데?
이제 마시지 않을 거예요? 그 한 잔으로 이제 끝인 거예요? 한 잔 더 시키려고. <laughs>
원아!
이 사람 누구야?
원아! 원아! 이모 안녕. 그거 없잖아. 그거 다 찢어졌잖아. 그거 다 찢어야지. 어, 줘야지. 어. 어!
너 감당 못해.
야, 야, 니, 니가 개야?
아, 졌다. 아, 졌다. 아, 더 이상은 못하겠다. 제가 날 놀아준 건가? 어우야. 이상한데? 너 상당히 맵찔이가 된 것 같은데?
나 원래 맵찔인데?
그래도 엽떡 먹잖아. 아, 초보 맛은 맛이 없는데? 아유.
아니, <laughs> 짜증나.
<laughs> 에이, 뭘 모르는 소리야. 진짜 우리 둘이 이렇게 켜놓고 찍고 싶지 않냐?
그러니까. 야, 근데 너희가 좀 심하네. 보이나? 미치. 올린다며. 왜?
나 계속 보게 돼. 아.
나보다 더하네.
그대는 선물이 일거 아니야? 도착했어. 이거 음료 캔에다가 넣어주시네?
그러니까. 음.
딸기 우유 넣어야 이게 좀 척척해지면서 그렇게.
아, 이거 물은 별로 없어.
아, 그러네. 다 딸기네.
어, 딸기야.
오, 아, 쉣.
주워 먹으면 돼.
그림 봤는데.
맛있어?
물에서 올라왔을 때 또 오면 나 죽을 수도 있겠다 이러고 올랐는데.
최신. <laughs> 제대로 보여줘.
아, 아니,
좋아.
어, 망고를 유혹하네. 구엔년생 또 나왔고. 있을 것 같아?
맞아. 너네보다 하나도 없어.
괜찮네.
인간적으로 시원한 거부터 먹. 먹어봐.
왜?
아니 이게 맥주가 아니라서 그런지 웃겨. 갑자기 딱 들어온 순간 참기름? 이런 느낌이 나지? <laughs> 그렇지 않아?
응.
근데 또 먹으면 그 맛이 안 나. 먹는 순간, 들어오는 순간. 아, 좋다. 어머 어머.
응, 빵밖에 안 먹었어. 진짜 먹어봐. 음, 맛있어, 나는.
뭐예요? 너무 조그매요.
<laughs> 맛있지 않아? 근데 나도 근데 솔티크림 그건 안 먹었어.
맛있어.
음,
엄청 많이 하는데?
그니까.
딱 씹었을 때는 반죽이 조금 더 얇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먹다 보니까 이게 좀 쫄깃한 게 맛있네.
응, 응.
야, 너무 좋아.
그니까.
지금 이 순간 여기 있으면 불행해 보이는 사람은 없어서 좋아.
응.
근데 난 불행할 때 오잖아, 혼자. 그러면 그 사이에서 나만 불행하다? <laughs>
난 불행할 때 안 나가.
아무튼 그 사이에서 나만 불행한데 그런 사람들을 보고 집에 가면 그나마 기분이 괜찮아져. 솔직히 뭐 하잖아, 운동회 같은 거.
음, 그러네.
팬티 다 입고 계시길래 미드소만 줄.
음료수다, 음료수.
근데 비행기 지나가는 게 별똥별 떨어지는 것 같지 않아?
응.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된다고요.
아, 왜 이렇게 찍어요?
<laughs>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눈부셔. 좋아요.
네잎클로버 좀 찾아주면 안 돼?
내가?
응. 안 되나 봐.
굳이 대답할 필요가 없네.
너무 아, 너무 좋아.
트와일라잇 같아요. 야. 피에로 아저씨, 크로스.
네,
내가 이쪽에서 거.
너 엄청 하면 어떡해?
어.
아, 이거 왜 추가해? 우와. 저 돌아갑니다.
작은 맛 중에 제일 맛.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안 나왔어.
그러면? 어?
어디?
프레임이 어딨지? 프레임은 이거는 고정된 거야?
아니야, 여기서 바꾸면 돼. 여기 이거 이렇게 하면 바뀌지.
왜 이게 기본인 거야? 진짜 웃긴 사람들이네. 기본이라는 것은 simple is best 아니에요? 이게 기본이어야 되는 거지. 자기들 마음에 드는 대로 기본으로 하면 돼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럼 이걸로 하면 되잖아.
또 물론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어, 이 색도 귀엽지 않아?
아, 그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
그치?
어, 쿨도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것도 귀엽다.
근데 어, 쿨도 귀엽네.
이거
무슨 소리야. 난 이게 마음에 들어.
그래, 쿨로 해.
좋아, 좋아.
슈퍼 하이퍼. 음, 맛있다.
어머머머머머머, 너 물량 쓰레기야? 야, 아니 스푼 그 대가리라도 먹을 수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먹니? 제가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겠니? 어? 어? 생각을 해봐라, 얘야.
야, 야.
스푼이 없는데, 스푼이 없는데.
이렇게 먹어.
아니, 이거 없으면 이 몸으로도 먹어야지.
스푼, 스푼이 없잖아.
네가 스푼을 버렸는데. 어, 아니, 네가 스푼을 버렸는데 어떻게 먹냐고 그러면. 네가 스푼을 버렸, 나는 어떻게 먹니? 그래, 그렇게 이거잖아.
야, 너는 레몬만 먹어.
아, 이렇게.
제일 별로니까.
멜로 준 거야?
아니, 레몬만 준 건데?
어, 다 먹는데?
아니야, 레몬이야.
이거 뭐야, 딸기야?
레몬!
아니야, 이거 두 개만 레몬이잖아.
레몬!
네.
<laughs>